이 자리를 위해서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그 가수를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권 트롯으로 유명한 분이죠. 여러분, 나태주 씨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나태주입니다. 마이크 볼륨 좀 올려주세요. 좋습니다. 안녕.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 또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뿐이고 뿐이고 목포 뿐이고 좋다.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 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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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제이십오 회 전라남도민의 날 또 기념식에 또 나태주를 또 불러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지내셨죠? 목포 하면은 뭐 나태주가 굉장히 또 어, 어렸을 때부터 지냈던 영암이랑 굉장히 가까워요. 어제 그래서 스케줄을 끝나고 부산에서 목포를 와서 오늘 아침에 또 시골을 가서 할아버지한테 이제 그 산소에 가가지고 또 인사도 드리고, 오늘 아주 저한테는 이 목포가 너무나 뜻깊은 시간을 안겨준 것 같습니다. 아이고, 저기 뭐 펜스 뒤에 계시는 분들도 다 서 계시는데 다리 괜찮으세요? 예, 저는 뭐 도니까 저보단 괜찮으시겠죠? 안전하게 거기서도 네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또 목포는요 진짜 처음이에요. 오늘 어제 이제 저녁에 왔는데 목포가 처음이에요. 막 낙지도 유명하다 그러고 또 막 바게트빵도 유명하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산소 갔다 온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또 맛을 봤답니다. 그 정도로 또 정감이 있고 또 정이 있는 그런 도시 아니겠습니까? 예, 전라남도의 아들 나태준데 와야죠. 예, 여러분들하고 참 이런 시간들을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작년부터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가수와 또 우리 여러분들 또 이렇게 마주하는 이런 무대가 너무나 소중해서 어, 너무나 너무나 밤새 어제 사실 잠을 좀 설쳤어요. 예. 근데 이제 다크서클이 좀 보이나 모르겠는데 오늘 화장으로 좀 가리긴 했는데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좋아요. 아, 근데 시력들이 다 좋으세요. 그래도 이, 여기서 이 정도 보면은 아, 그래도 시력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예. 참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지나왔던 인생을 딱 보면은 뭐 좋은 일들도 있고 또 나쁜 일들도 있고 뭐 수만 가지의 뭔가 그런 결과들 속에서 어쩔 수 없이 또 미래를 위해서 내일을 위해서 막 달려나가야 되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 이 인생이란 삶에 참 뭐 야속하기도 하고 때론 또 기분 좋게 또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나태주의 다음 노래는요, 뒤로 되돌아갈 수 없는 우리의 인생, 앞으로만 가는 인생을 우리는 그저 아이고 한탄하지 말고 그냥 신나게 한번 달려보자라는 의미에서 두 번째 노래 인생열차 준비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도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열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사실 인생열차 어때요? 노래 좋으세요? 어, 작년 어, 미스터 트롯 끝나고 처음 제가 트로트 앨범을 냈던 타이틀곡입니다. 예, 무조건을 만들어주신 우리 박현진 작곡가님이 네, 만들어주신 노래니까 여러분들 핸드폰 열시고 예, 원래 자주 듣는 음악 플레이 들어가서 인생열차 한번 거기다 저장해주세요. 예. 우리 또 같은 또 전라남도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 제가 또 잘 되려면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또 행복하려면 제가 또 도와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우리도 어린이 친구들이 조금 보이네. 어린이 친구들, 뒤에도 어린이 친구들이 좀 보여요? 어, 있네. 있네. 맞아, 맞아. 우리 친구들 태권도 해요? 우리 어르신들 태권도 하세요? 이상한 질문을 또, 네, 그죠? 예. 근데 제가 한 선수 생활을 이제 재작년까지 하고, 이제 운동을 좀 안 하다가 계속 뭐 방송하고 또 이렇게 뭐 노래 준비하고 운동을 안 하, 운동을 하던 사람이 안 하다 보니까 기력이 많이 떨어져요. 예. 기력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한때 생각했던 게, 아니 잠깐만, 내가 많은 분들한테 힘을 드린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내가 운동을 안 하고 나의 기력이 떨어지는 걸 자꾸 느끼면은 내가 사람들한테 거짓말 치는 게 아닌가? 힘을 못 드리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야, 그러면서 그때부터 집에서 막 런닝머신 뛰고 막 팔굽혀펴기 막 복근 운동 엄청 했습니다. 예. 그래서 한 이, 삼 개월 전인가? 원래 이 여기에 복근에 식스팩이 있었는데 식스팩 중에 한 두 개가 없어지고 포팩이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열심히 또 운동을 해가지고 식스팩을 또 제가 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해 주신 덕택에 어, 이제 여러분들도 코로나를 이기고 또 이 추운 겨울을 이겨내시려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운동 하나씩은 꾸준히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관리, 건강이 최고입니다. 예. 돈도 돈이지만 진짜 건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제가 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예. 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또 전남 방문의 해잖아요. 예, 사람들이 오는 거는 참 기쁜 거예요. 우리 전남 또 이렇게 구경하려고 많은 사람들이 올 텐데 건강한 얼굴과 건강한 또 육체로 여러분들이 맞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분위기 그대로 세 번째는 나태주가 발차기 하나도 안 차고 돌지도 않을 거예요. 예, 조금 다소 이상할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노래를 잘하나 저 친구가 잘하나 못하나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노래 미운사내 준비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안전하시고 저와의 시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이 얄미운 사내야. 추우시니까 옷 따뜻하게, 예, 옷 따뜻하게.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이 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이 미운 사내야. 앵콜이요. 죄송해요. 근데 또 여기 관계자분이랑 처음에 얘기했을 때 노래 세 곡만 준비해달라 그래가지고, 예, 너무 아쉬우세요. 그러면 한번 박수 소리 한번 듣고 제가, 아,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 준비 시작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으니까. 음, 왜냐면 또 가수들이요, 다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나서 박수 소리 듣잖아요. 와, 집에 가면 이명이 들려요. 가는 차에서 막 박수 소리가, 다시 다시 목포로 가야 되나? 시간을 어떻게 되돌릴 수 있나? 시간은 못 돌리죠, 그죠? 예. 근데 이런 기억들이 가수들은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나태주가 준비한 곡은 세 곡인데요. 여러분의 박수 소리를 듣고 네 번째 곡을 할지 말지는 제가 결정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목포 우리 예쁘고 아름답고 멋진 우리 시민분들의 박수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 아유, 오, 아유, 이명 플러스에 귀신 나오겠네 오늘 자다가. 예, 여러분들 얼굴이 막 왜 안 부르고 갔어? 예, 여러분들 진짜 전라남도 이 목포에 사시는 거를 진짜 전 너무 부럽거든요. 예, 제가 나중에 나이가 들고 어, 또 우리 막 어, 할머니 할아버지 정도의 연세가 되면은 저는 우리나라 너 어디 가서 살래 그러면 무조건 전라남도예요. 예, 먹거리 좋고 풍경 좋고 공기 좋고, 그쵸? 그래서 서울 사람들이 이 남도에 대한 뭔가 어, 놀, 놀러 오고 싶고 또 쉬러 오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이 좀 있거든요, 서울 사람들은. 그래서 그 정도로 남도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또 여러분과 이렇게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얼굴을 대면하고 또 제가 노래를 부르고 여러분들이 또 박수가 나오는 이 시간 정말 잊지 마시고요. 네, 제가 약속은 했으니까 마지막 네 번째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나태주의 인생열차 핸드폰에 저장하기 잊지 마시고, 자, 여러분이 그토록 사랑해주시고 좋아해주셨던 나태주의 첫 모습, 마지막 곡 무조건 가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은 나를 부르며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항상 건강하시고 진짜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